3월 6일 사순절 매일 묵상입니다. 사순절 함께 드리는 매일 기도. 하나님, 사순절 기간을 우리에게 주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이 사순절을 통해 저희들의 삶이 이전보다 좀 더 새롭게 변화되고 싶습니다. 먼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깊이 묵상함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더욱 깊이 알아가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그 은혜로운 시간의 흐름 속에서 저희들의 교만과 탐욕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의 뜻과 멀어진 저희들의 일상이 하나님의 뜻과 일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무엇보다도 주님을 본받아 사람을 귀하게 여기는 마음과 삶의 실천을 갖게 하여 주시고 이를 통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3월 6일 사순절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13장 21절에서 30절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3장 21절에서 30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심령이 괴로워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서로 보며 누구에게 대하여 말씀하시는지 의심하더라. 예수의 제자 중 하나가 곧 그가 사랑하시는 자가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누웠는지라. 시몬 베드로가 머리짓을 하여 말하되 말씀하신 자가 누구인지 말하라 하니 그가 예수의 가슴에 그대로 의지하여 말하되 주여 누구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떡 한 조각을 적셔다 주는 자가 그니라 하시고 곧 한 조각을 적셔서 가룟 시몬의 아들 유다에게 주시니 조각을 받은 후 곧 사탄이 그 속에 들어간지라. 이에 예수께서 유다에게 이르시되 네가 하는 일을 속히 하라 하시니 이 말씀을 무슨 뜻으로 하셨는지 그 앉은 자 중에 아는 자가 없고 어떤 이들은 유다가 돈궤를 맡았으므로 명절에 우리가 쓸 물건을 사라 하시는지 혹은 가난한 자들에게 무엇을 주라 하시는 줄로 생각하더라. 유다가 그 조각을 받고 곧 나가니 밤이러라. 아멘. 인생을 살아가면서 누군가로부터 이용당하고 배신당하는 것은 참으로 힘들고 괴로운 일입니다.
또한 우리 역시 누군가를 나의 탐욕을 목적으로 이용하고 배신하는 일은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하지 말아야 할 일들 중에 하나입니다. 사람을 이용하고 배신하는 행위는 무엇으로부터 비롯되는 것일까요? 어떻게 시작되는 것일까요? 내 속에 욕심이 그 씨앗이 됩니다. 욕심이 자라 죄를 만드는 것이죠. 그런데 이 욕심이라는 것은 욕망인데 하나님의 성품과는 반대되는 것입니다. 악의 속성, 마귀의 속성에 속한 것이 이 욕망인데, 그렇기 때문에 이 욕망, 욕심은 악한 영이 우리 마음속에 뿌려놓은 나쁜 열매를 맺게 만드는 씨앗입니다. 이 씨앗은 우리의 생각을 먹고 자랍니다. 우리의 마음을 먹고 자라는 것이 이 씨앗입니다. 이 말은 우리 마음의 밭에 하나님이 주신 씨앗을 심느냐, 마귀가 주는 씨앗을 심느냐에 따라, 또 우리가 어떤 생각을 하느냐에 따라 그 자라는 나무의 열매가 달라짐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이 씨앗이, 마귀가 뿌려놓은 탐욕의 씨앗이 우리의 생각을 먹고 마음을 먹고 싹을 틔우고 자라나면 어떤 현상이 나타날까요? 사람이 존귀하게 보이지 않습니다. 사람이 수단으로 보입니다. 이용할 만한 경제적 가치가 있느냐 없느냐를 가지고 사람을 판단하고 사람을 이용하려 듭니다. 내 욕망을 채워줄 가치, 내 욕망을 채워줄 수단으로밖에 사람이 보이지 않습니다. 사람을 하나님의 자녀로 존귀히 여기는 마음이 없어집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과는 완전히 반대되는 마귀의 종노릇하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 그리스도인은 자기를 희생해서라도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사람을 존귀히 여김으로 사람을 살리고 세우는 일을 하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이요 성도의 삶입니다. 그것은 하나님 사랑의 본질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이 사순절 기간 우리는 어떻게 하면 사람들을 좀 더 존귀히 여길 수 있을까를 고민해야 합니다. 더불어 우리가 사람을 존귀히 여기지 못하고 있다면, 내 주변의 사람들을 존귀히 여기지 아니하고 내가 이용할 수단이나 가치로 보고 있다면 우리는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 마음에 잘못된 씨앗들을 뽑아내고 제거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순절 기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한다는 것은 사람을 존귀히 여기고 또 다른 사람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주님의 말씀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이 사순절 기간 우리 사람을 좀 더 존귀히 여기는 하나님의 사람다움을 회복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말씀을 나눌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우리 예수님을 본받아 사람을 존귀히 여기는 사람이 되게 하시고 악한 영이 우리 마음에 뿌려놓은 잘못된 욕망과 탐욕의 씨앗들을 제거하고 싹이 나 있다면 뿌리 뽑는 이 사순절 기간이 되어 우리가 예수의 사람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